할렐루야. 오월 삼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악에서 떠난 자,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아보셨습니까? 심령이 가난하고 그리고 애통하며 의에 주리고 목말라 보셨습니까? 뜻을 위해서 살고자 몸부림을 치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를 저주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평소에는 없었는데 네가 나를 믿고 따르다 보니까 너를 저주를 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나에게 저주를 하듯이 너에게도 저주를 할 것이다. 저주하는 자가 있을 때는 축복을 빌어주라. 축복을 빌어주라. 너를 환난에 밀어넣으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의원이라는 비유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의원이다. 우리는 몸이 아프면 아, 병들었다라고 하긴 하지만 예수님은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생각이 사망권이 있으면 병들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것을 빨리 치유하지 않으면 결국 사망에 이르는 병이 되는 것입니다. 병문안 가보셨습니까? 어쩔 때는 암보다 감기 몸살이 더 아픕니다. 모르는 암이 많습니다. 고통스럽지 않은 암들이 있습니다. 보기에 멀쩡해 보이는데 암에 걸려 있습니다. 감기 몸살 걸렸을 때 머리가 흔들리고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죠. 죽을 것 같죠. 이런 사람을 두고 여러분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병문안을 갔는데 아무리 나를 저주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병상에 있습니다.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감기 몸살에 죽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주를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축복을 빌어줘야 됩니까? 기도를 해줘야 됩니까? 일반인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마 그렇게 크게 악평하진 않을 것입니다. 왜? 사람이 죽어가는데, 고통스러워하는데, 괴로워하는데, 에이 바보 같은 거, 에이 안타깝다, 혀를 차게 될 것입니다. 신앙인들이면 어떻게 할까? 신앙인이라면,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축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왜? 죽게 생겼잖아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야들아, 너희들을 저주하고 악평하는 자들은 이미 죽어가고 있다. 이미 병상에 누워서 사경을 헤매는 자들이다. 그러니 축복을 빌어줘라. 불쌍하다. 그러니 기도해 주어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축복을 빌어주고 왜 기도를 해줘라? 쉽게 이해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 왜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쉽게 이해를 시켜주십시오. 쉽게. 어렵습니다. 아, 저주를 하는데 어떻게 축복을 빌어줄 수 있으며, 핍박을 하는데, 욕을 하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줄 수 있습니까? 힘듭니다, 이거. 은혜가 가득할 때는 뭐 할 수 있지만, 물론 감동도 안 되고 은혜가 안 돼도 예수님 말씀이니까 믿을 수는 있습니다. 믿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주님 말씀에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기도를 드렸습니다. 은혜가 안 될 때, 감동이 안 될 때, 깨달음이 없을 때 행하고자 몸부림치면서, 믿어드리고자 몸부림치면서 기도할 때 하늘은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 보면 엄청 쉬워요. 말씀이 오, 너무 좋은 말씀이고 맞아. 너희를 저주한 자를 위하여 축복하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아, 참 고상한 말씀이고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하늘의 말씀은 하늘의 사람만 지키는 말씀들이 아닙니다.
우리 사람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말씀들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못 깨닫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아, 저주하는 자들은 자기가 저주를 받구나. 악평하는 자들은, 어, 핍박하는 자들은 이미 죽어가고 있구나. 이미 하늘로부터 먼저 축복권이 끊어졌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깨어졌구나. 그 자체가 죽음인 것입니다. 너무너무 불쌍하죠. 정말 불쌍한 것입니다. 큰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축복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마치 부자가 되었는데 써보지 못하고 죽는 겁니다. 병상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오래 살 수 없습니다. 그냥 숨이 붙어 있습니다. 밥도 제대로 못 먹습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들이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기도해 줘라. 기도해 줘라. 너희들은 영생을 얻지 않으냐. 저들에게는 영생이 없다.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구천을 떠돈다는 것입니다. 사단 편에 섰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구천을 떠돌잖아요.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 계신 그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 배회하고 있습니다. 거의 지구촌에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살고 있으니 이곳에서도 왕사를 먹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귀신이 구천을 떠도듯이 사단들 천국에 못 가고 뒷골목에서 뒷방에서 왕사를 먹고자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축복을 해줘라, 기도해줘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악에서 떠난 그리스도인 여러분, 큰맘 먹고 축복을 빌어주시길 바랍니다. 큰맘 먹고 기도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가 기회입니다. 아, 말은 해야지. 예, 당연히 말은 해야죠. 그러나 대화가 되지 않을 때는 딱 거기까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우리 옛날에 진짜 충신들은 전하, 저를 죽여 주시옵소서. 자기가 죄도 짓지 않았는데 백성들이 죄를 범했을 때, 왕이 노했을 때 충신은 전하 저들을 심판하소서, 죽여야 됩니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전하 저를 죽여 주시옵소서. 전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전하 저를 죽여 주시옵소서 고백하였듯이 우리 사도들 또한 마찬가지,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 이 땅에 만왕의 왕이신 만왕의 만주 그리고 임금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지구촌의 섭리를 책임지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땅부터 시작한 하나님의 섭리, 결국 이 한반도에도 섭리가 왔습니다. 섭리가 임해버렸습니다. 그 전에 일본에도 섭리가 임했고 중국에도 섭리가 임했습니다. 하늘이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말귀를 못 알아듣고 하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나라에 하늘이 섭리를 하셨지만 결국 때가 되매, 이 조선 땅에 때가 되매 하늘이 섭리를 하셨을 때 여기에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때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늘의 때에 맞춰서 아멘 아멘 여호와여 찬송하리로다. 하늘을 찬송하고 주를 경배했습니다. 자, 악에서 떠난 민족이요, 악에서 떠난 그리스도인 여러분, 꼭 이 말씀을 받들어 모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화가 나고 짜증도 나죠. 특히 그리스도인들끼리 영적인 전쟁, 싸움을 벌일, 벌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대화를 하고 만남을 이루며 대화를 하다 결국 싸움으로 끝날 때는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기도를 드리라 하셨습니다. 축복을 빌어주라 하였습니다. 기도해 주라 하였습니다. 예, 이번 주는 그러한 자가 되어 보겠습니다. 불가능한 일인데 우리 생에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생에 불가능한 일을 할 수 있는 기적 같은 자들이 되게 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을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러한 부족하고 나약한 저희들, 하나님을 기쁘게 깜짝 놀라게 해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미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한 하루를 보내게 하시고 평생을 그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